광화문에 모여주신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화문 덕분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겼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한마음 한뜻으로 대한민국을 위한 순정, 오직 그 순정 하나로, 그리고 여러분 웰빙과 비겁함이 아닌 여러분과 함께 선봉에서 함께 싸우는 자유통일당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렷! 애국시민들께 경례! 결전! 바로 오늘의 경례 구호는 결전으로 준비해왔습니다. 결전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문재인이 해체시킨 과거 24단 결전부대의 경례 구호였습니다. 문재인은 기무사를 해체시키고 우리 아군 집회를 폭파시키고 병복무기간을 18개월로 축소시켰습니다. 문재인이 5년 동안 행한 악행과 만행은 정말 파도 파도 끝이 없을 정도입니다. 문형배, 이미선 그 두 명도 문재인의 작품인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이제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이기자! 이기자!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자, 최근에 20대들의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자유통일당도 20대 어린 청년들의 목소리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연사는 이미 유튜브에서 유명하더라고요. 40만 뷰 개념 인터뷰의 주인공 천다희 청년을 소개합니다. 자, 천다희 청년은 24살, 이제 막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요즘 대학생들 분위기가 뜨거운데 갑자기 왜 이런 겁니까? <laughs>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지금 대학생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올바른 미디어들과 광화문의 목소리 덕분에 저희 대학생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이 모든 게 광화문의 덕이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자, 자유발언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24살 청년입니다. 와, 여러분 오늘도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광화문 광장을 채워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어젯밤 윤석열 대통령님의 구속 취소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멈추지 않고 더 크게 국민의 뜻을 외쳐야 합니다. 헌법 제1조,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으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나라의 주권자는 바로 국민이며 우리 국민은 자유 대한민국을 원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속에 수많은 비리들과 수많은 조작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부정선거로 만들어진 국회를 믿을 수 없으며 사법관이 다 무너진 헌법재판소를 믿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의 주권자인 국민들이 더욱이 뭉쳐서 외쳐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숨지 말고 물러서지 않고 타협하지 맙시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복귀를 바랍니다. 우리는 절대로 빨갱이가 지배하는 나라 따위 원하지 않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은 우리 국민들 앞에 부끄럽지 않은 재판을 하십시오. 탄핵, 사기 탄핵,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의 탄핵을 각하하라. 그렇기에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위해 끝까지 싸울 세력과 함께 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 광화문이고 또한 자유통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나라를 공산화시키려는 반국가주의 세력에 맞서서 끝까지 싸우며 나아갑시다. 70년 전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우신 이승만 대통령님의 정신으로 반드시 승리합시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 말을 따라서 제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서 노래를 한 곡 들어보겠는데요. 불의한 재판관의 두목, 문행배, 음란 마기짓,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보니까 북한도 갔다 왔더라고요, 문행배가. 자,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대하고 15회 음란 마귀 문행배, 음악 주세요.
네 판결 행복만 기록이 증거라 하네. 우리들만의 우덜식 카페 즐겨 찾는 음란마귀 교복 돌려보는 진지한 척 반겨보다 재판하다 말고 증거인멸 떠든다면서 커버쳐주겠지. 통제는 수준이지. 훔쳐보는 법 폭발해 까도 까도 계속 나오네 양파같이. 법들고 점잖은 척 공정과 양심 모르면 법과 양심보다 정치 성향이 더 우선. 보다 전자발찌가
아, 저희 자유통일당 노래가 은근히 좋다고 지금 소문이 났습니다. 네. 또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자유통일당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 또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자유통일당 청년당원 이기쁨 청년을 소개합니다. 2주 만에 다시 만나니까 기쁘네요.
너무 기쁩니다.
자유발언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지난주 3.1절 우리 광화문이 국민혁명을 완성해냈고 그 기세를 몰아 어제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되었습니다! 애초에 불법 구속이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광화문이 없었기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지만 이젠 절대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기둥으로 세워진 이 나라를 악의 무리에게 뺏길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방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탄핵 기각까지, 그리고 국가가 정상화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합시다! 분명 계엄은 정당했습니다. 국가 비상사태를 당연히 대통령이 정하지 누가 정합니까? 우리나라는 국가 비상사태가 맞습니다. 육안으로 보여지는 전쟁이 아닐지라도 공산 세력이 여론 조작으로 선전 선동을 하고 국가의 법과 질서를 좌지우지하며 북한의 지령에 따라 한 나라가 쪼개지는 지금 어떻게 넋놓고 보고만 있겠습니까? 빨갱이 척결하자!
또한 대통령께서 지목하신 부정선거 의혹과 선관위에 대한 허다한 의혹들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선관위 채용비리 수사 받으십시오. 수사 다 받았다며 헛소리하지 말고 통합선거인 명부 까고 전자개표기 서버 포렌식 받고 투표 이미지 원본 까고 서버 까란 말이야! 대통령 탄핵 선고일을 앞두고 있는 현재 헌법재판소에게 어느 때보다 공정한 판단을 요구합니다. 스스로 좌파라 이야기하는 판사가 어떻게 국민이 뽑은 지도자를 심판한단 말입니까? 헌재 정신 차려라! 여러분, 저는 너무나 평범하고 부족한 청년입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서 이렇게 외치는 이유는 우리 선조들이 목숨 걸고 지켜내신 이 나라의 자유를 빨갱이들에게 내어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발 국민들의 호소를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왜 추위와 더위와 싸워가며 이 자리에 계속해서 모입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를 공산주의와 간첩, 마약, PC주의에서 지켜낼 것이며 공산체제 아래 죽어가는 북한 백성들을 가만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총성 없는 체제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진통이 있겠지만 우리가 한마음으로 똘똘 뭉친다면 자유통일과 선진국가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계엄령을 내리신 대통령님을 지켜낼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복귀하시고 이 나라를 정상화시키는 동안 완전한 보수 진영인 자유통일당이 그를 도울 것이고 빨갱이들을 완전히 척결할 것입니다. 좌파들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이게 민심이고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복귀만을 기다립니다. 끝으로 죽어가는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 걸고 싸워주신 전광훈 목사님과 애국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계속해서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사람은 거짓말해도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난 3.1절에 역대 최다 인파가 이곳 광화문에 모였는데 그 숫자를 5만이라고 6만이라고 좌파와 언론에서 축소 왜곡해서 보도했습니다. 우리가 뻔히 눈으로 보는 것도 이렇게 거짓말한다면 보이지 않는 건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조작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상상이 안 될 정도입니다. 자, 정정당당하고 정직한 나라, 조작 선동 없는 그런 대한민국에서 살고 싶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으로 거듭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연사를 모셔보겠습니다. 언제나 진실 규명을 위해 힘쓰시고 계신 구주와 자유통일당 법률 대리인을 모셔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이 난 거 아시죠? 근데 중요한 거는 구속 취소가 돼서 대통령이 어디 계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결정이 어제 나왔습니다. 바로 뭐냐면 공수처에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고 인정한 것입니다. 우리가 3개월 동안 그렇게 공수처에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고 얘기를 했고, 아니 법조문에 명확하게 써 있습니다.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고. 그거를 법원에 의해서 인정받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 나라 꼴이 이 모양이 돼가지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한마디로 모든 게 다 뒤집히는 겁니다. 그러면 수사도 위법, 체포도 위법, 압수수색도 위법, 구속도 불법, 지금 기소한 것도 불법, 재판도 불법, 탄핵 심판도 다 불법입니다. 그럼 지금 중앙지법은 이 재판에 대해서 결과는 뻔합니다. 바로 공소기각 판결이 선고가 되어야 되고요. 그렇다면 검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재판을 유지할 게 아니라 공소를 취소해야 됩니다. 공소가 취소되면 경찰이 처음부터 이 수사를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사실상 이거는 맥빠진 수사가 돼서 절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공수처장 오동운이 내란 수괴입니다. 오동운을 구속하라! 오동운을 구속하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헌재에서의 탄핵 심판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지금 헌재가 한덕수 총리에 대한 선고기일도 못 잡고 대통령에 대한 선고기일도 못 잡고 있습니다. 왜 못 잡습니까? 지금 선고하면 탄핵이 기각되기 때문입니다. 탄핵 심판을 각하하라! 각하하라! 음란수괴 문형배를 구속하라! 이미선을 구속하라! 정계선도 구속하라! 감사합니다.